윈도우 십일 클린 설치를 할 수 있는 파일을 자 보세요. 아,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예. 십일 아이에스오로 검색을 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그냥 다운받아. 그 다음에 유에스비로 떠서 했을 경우에 클린 설치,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클린 설치를 했을 때도 윈도우 십 키 가지고 인증됩니다. 한 번도 한 적 없더라도 됩니다. 저희가 실제로 해봤습니다. 예. 일단 지금 윈도우 십하고 십일하고 그 같은 키로 할 수 있도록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윈도우 십 키 가지고 윈도우 십일 인증 할 수 있다. 업그레이드 일 회 필요하지 않다. 전에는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됐어요. 윈도우 십이 나왔을 때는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됐어. 근데 지금 윈도우 십일은 그딴 거 없다. 그냥 클린 설치하고 윈도우 십 키 넣으면 인증된다. 그게 언제 막힐진 모르겠지만 현 시점에서 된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그러니까 그냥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 윈도우 십을 깔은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할 필요 없고, 그냥 윈도우 십 패키지를 갖고 있더라도 윈도우 십일을 설치하면 그 윈도우 십 키를 가지고 인증할 수 있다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. 윈도우 십일이 가볍다는 느낌, 무겁다는 느낌 뭐 잘 모르겠어요. 뭐 저는 괜찮았어요. 예, 지금 제가 이 컴퓨터에서 윈도우 십일을 쓰고 있거든요. 컴퓨터 사양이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별 느낌 없네요. 그냥 똑같아 그냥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